올라갑니다. 2층 문이 닫힙니다. 지하 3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올라갑니다. 지하 1층 문이 닫힙니다.
그렇게 해놔요? 쓸데없이 다 괜히 그리고 약을 쓸데없이 그 약을 그렇게 먹게 해.
응? 그 뭐 필요한 사람은 주면 상관이 없는데 필요 없는데 굳이 쓸데없이 그거를 줘?
그걸 왜 그렇게 해?
몰라, 제 마음인 거지.
지하 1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올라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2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지하 5층 내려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지하 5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